안녕하세요. 공직자의 음주운전은 한순간의 실수로 삶의 터전을 송두리째 흔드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특히 운전이 필수 업무인 공무원에겐 면허 취소가 곧 직권 면직을 의미하죠.
맞아요. 주변에서도 그런 위기를 겪는 분들을 보면 정말 막막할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 과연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최근 인천 우집배원 A씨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음주운전으로 면허 취소 위기였지만 저희 쓰리트랙 전략으로 직권 면직을 면하고 희망을 되찾았습니다.
쓰리트랙 전략이라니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면허 구제와 징계 감경이 모두 가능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첫째, 행정심판으로 면허 취소를 백십 일 정지로 감경했습니다. A씨의 성실 근무와 절박한 생계 사유를 논리적으로 주장했죠.
면허가 정지로 바뀌어도 소속기관에서 해임 결정을 내렸다고 들었습니다. 남은 과정은 어떻게 진행되었나요?
소속 징계위원회 의견서 제출과 인사혁신처 소청심사가 이어졌죠. 면허 정지 결정을 무기 삼아 해임이 비례의 원칙에 어긋나는 과도한 처분임을 강력히 피력했습니다.
그래서 해임에서 정직 삼 개월로 감경되었다는 건 정말 놀랍네요. 최악의 상황에서 다시 일터로 돌아갈 기회를 얻으신 거군요.
그렇습니다. 초기 대응과 면허 구제, 그리고 징계 감경이 유기적으로 맞물린 결과입니다. 공무원 위기 상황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전문가의 조언이 결과를 바꿀 수 있습니다.